이 방향 그대로 45도 각도로 살짝 든 다음에 잘라주시면 됩니다.
얼굴 라인이 조금 가볍게 빠져야지 얼굴 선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 볼 쪽은 이렇게 감싸지는 부분은 좀 가볍게 질감 처리가 들어가야지 얼굴형이 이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 비드라이브 가위로, 질감 처리는 수술 비드라이브 가위로 자르나 이런 요술 가위로 자르는 것도 방법이라서 이렇게 들고, 요술 가위 쓰는 거는 이렇게 빼주면 돼요. 그래서 얼굴 라인으로 이렇게 일자로 빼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 느낌으로 이렇게. 그러면 가위 자국도 안 나고 질감 처리가 되게 이쁘게 되거든요. 얼굴 라인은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이제 목 뒤에 지저분한 부분을 조금, 목 뒤가 목선 이쁜 고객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. 특히 동양인들은 여기 부분이, nape 부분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4등분으로 했을 때 이 반, 하프만큼 해서 질감 처리를 요 밑으로 하느냐, 아니면 요거를 5등분으로 했을 때 이거를 조금 한 요만큼 nape 부분 아주 조금만 질감 처리를 하느냐, 그 차이거든요. 여기 위에까지 질감 처리하진 않잖아요, 많이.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약간 요런 머리들은 너무 얄쌍하게 빠지는 것보다 저는 동글동글한 느낌이 좋더라고요. 사람 체형마다 목선 길이에 따라서 조금 더 하이로 올려치는 경우 이 반, 하프보다 조금 더 위까지 질감 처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목선이 조금 가늘고 얇아서 여기 부분을 조금 너무 얄쌍하게 빼는 것보다는 약간 무겁게 하면서 이 아웃라인은 무겁게 하면서 옆에서 봤을 때 요 부분이 좀 뜨면서 요 부분은 들어갔으면 좋겠다, 그런 느낌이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커트선을 어떻게 질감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커트선이 굉장히 다 다르게 나오거든요. 요런 지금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요 느낌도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약간 숏 단발의 레이어드 느낌의 머리인 것 같아요. 숏 단발의 레이어드 느낌. 그래서 층을 어떻게 어떤 각도로 내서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이런 느낌 저런 느낌 다 연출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인들은 광대도 조금 나온 데다가 볼 얼굴살이 많잖아요. 이 마네킹처럼 날씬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요 각도 그대로 파팅을 떠서 세워서 빗은 가위는 요술 가위 쓸게요. 요렇게. 그러면 가위 자국도 안 나면서 질감 처리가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아니면 각도를 요렇게 들어서 끝쪽을 이렇게 날려주는 방법도 있겠죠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각도를 얼굴 라인 이뻐 볼 수 있게 이렇게 끝쪽에 보면 이 머리 파팅에서 질감 처리를 어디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? 요것도 이게 깊게 깁스트로크가 아니라 깁스트로크 하면 잘못하면 머리 이제 수친 거 자국이 너무 많이 나고 요만큼 반 정도, 하프 정도, 그 정도를 질감 처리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요. 사선, 사선 질감 처리한 다음에 살짝 세로로 들어준 다음에 끝쪽에 날려주고, 그러면은 이 질감 처리한 게 되게 자연스럽고 이쁘게 질감 처리가 되거든요. 손질하기도 편하고 되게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건데 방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얼굴형이 다 달라 보일 수 있어서 잡아주고 다시 한 번 더. 저는 보이는 데는 질감 처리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말랐을 때 질감 처리한 부분이 너무 많이 보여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보이지 않는 라인 쪽에 수술 조금 질감 처리 필요한 부분 있으면 그렇게 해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하면 비드라이브 커트 가위로 굳이 가위가 비드라이브 커트 가위가 다 있는 선생님도 있고 없는 선생님도 있잖아요. 딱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전체적으로 볼륨은 살면서 얼굴 라인은 얄쌍해 보이면서 커트 느낌은 많이 안 들고 커트 단발 같은 그런 느낌의 머리죠. 요 부분 처리하는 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. 선생님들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파가지고 자르는 선생님도 있고 이 부분을 너무 과하지 않게 이렇게 연결시켜서 이런 올라가는 느낌으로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이제 고객님마다 다 얼굴형이 다르니까 조금 그런 느낌의 머리가 약간 우영우 머리 있잖아. 우영우 머리는 조금 더 여기서 질감 처리를 안 한 약간 밥 스타일인 거고, 지금은 요즘 유행하는 레이어드면서도 가벼운, 동양인들은 또 숱이 많잖아요. 반곱슬 머리에다가. 그래서 요런 느낌의 머리를 많이 해주시면 고객님들이 얼굴도 감싸지는 머리고 얼굴형 커버도 되면서 되게 얼굴형이 계란형으로 보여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의 커트 단발? 그런 느낌이 연출될 것 같아요. 이 머리는 진짜 누가 해도 다 이뻐요. 특히 동양인들한테 적극, 적극 추천해드려요. 사실 잘 된 커트는 말리기만 해도 이뻐요. 말리기만 해도 이쁠 거예요. 질감 처리가 되게 잘 되면 드라이 하는 것도 되게 어렵지 않거든요. 한번 보세요. 그러니까 사실상 뜸을 줘야 되는 데만 줘도 두상이 되게 이뻐 보이는 커트선이 돼요. 그러니까 막 밑에서부터 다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보이는 라인만. 왜냐면은 중력에 의해서 어차피 nape 부분은 다 처지잖아요. 이런 제가 사실은 딱히 우영우 머리를 <laughs> 해야겠다 이런 건 없었거든요. 근데 그런 머리를 했네요. <laughs> 어떤가요? 전체적으로 쉐입이 되게 커서 이렇게 얄쌍하게 빠져서 얼굴형이 갸름해 보일 수 있고, 이런 옆 라인은 너무 가볍게 빼지 않아서 뒤통수는 살면서도 이 옆에 부분은 이게 이제 마네킹이니까 할 순 없지만 귀 뒤로 이렇게 꽂을 수도 있고, 귀 뒤로 꽂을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런 느낌의 머리를 하면은 되게 젊은 친구들부터 나이 드신 분들까지 다 좋아할 수 있는 머리거든요. 이 작품은. 되게 예뻐요, 선이. 뒤에도 너무 예쁘죠. 이 네이프 부분. 목선 살짝 감싸지는 머리라서 네, 이 모습. 여기 부분이 관건인 것 같아요. 여기 네이프 부분을 어떻게 자르냐에 따라서 고객님 얼굴형이 달라 보일 수 있기 때문에. 의도치 않게 우영우 머리가 나와버렸네요. <laughs> 귀여운 것 같아요.